동영상이야. 오케이.
애벌레, 애벌레.
이거 존나 맛있어, 존나 맛있어. 영상 찍고 있어, 영상? 아니야, 아니, 봐, 보여줘. 에, 존나 맛있어. 안 다치고 걸어와고. 아, 이거 모르면 안 돼, 모르면. 그렇지, 야, 다 들어오냐? 다 나오냐? 아, 머리 아파. 너가 안 나온다.
어, 내 앞머리.
진월동 와서 마라탕 먹고 올영.
챙기셨을지 모르겠는데.
음. 입을 익히는 거야?
필요한 거 고기나 그런 거는 거기서 현지 조달하는.
어, 휘파람 소리. 너 휘파람 낼 줄 알아?
강민아, 작년에는 올해는 차가.
나 그냥 빨아들여.
내 눈썹, 네 눈썹 여기서 살아남음. 어, 뭐야? 족발.
유튜브 감성. 공근이.
나도. 야, 민혜가. 또 사진 찍는 거야? 일로 와.
야, 하연이 똥냄새를 맡으러.
화장실 냄새인 줄 알고 참았는데 갑자기.
야, 똥 안 쌌어. 자, 여기는 서연이 방.
여기 view 별로다. 저기가 별, 저기 좋은데.
아니, 뭐 철창 view.
옆쪽, 옆, 옆방은 view 좋은데.
뛰어. 너 이렇게 오늘 블러셔가 불타는 고구마가 됐냐?
어, 서연이가 해준 건데.
겁나 이쁘다.
여기서 자면 되겠다.
그니까 에방아 여 에방아 여기 사이즈 딱 맞는다 너.
와, 아니 너 혼난다.
와, 뭐야 뭐야.
황현산에.
황현산에.
잼민이.
잼민이.
깨를 해보겠습니다.
지금 넣어줘.
오.
오케이.
오, 너무 작은 것 같아.
어, 색이.
자, 색깔은 지금 초록색이고. 아.
음방 일 위 하지 않았어?
아니 씨발 뭘 뭐냐고 마마에서 공연도 하고 콘서트도 하고 할 거 다 해 씨발. 딩고도 나왔잖아.
아니, 야, 따라따라따라다.
플레이브 뭐
왜요 왜요 왜.
그게 뭐예요?
몰라?
몰라.
플레이브 노래야. 왜요 왜요 왜
나 알아. 왜요 왜요 왜.
좀만 발라야 돼 이거 색깔 뜨게.
와 진짜 무거워.
아이씨.